청년들이 직접 기획하고 참여하는 청년 놀이마당 제일 회 청년축제가 지난 주말 평촌 로데오 거리에서 열렸는데요. 청년들의 활기로 가득했던 축제 현장 소식 전해드립니다. 청년 관련 이슈를 공유하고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장으로 마련된 제일 회 청년축제가 지난 십구 일 평촌 로데오 거리에서 펼쳐진 가운데 청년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. 이번 축제는 청년도 놀 줄 아냥이라는 슬로건 아래 전시 및 홍보 체험 프로그램을 비롯해 노래, 댄스, 우쿨렐레, 치어리딩 등 청년들의 숨겨진 끼와 에너지를 마음껏 발산할 수 있는 공연 무대 등으로 꾸며졌습니다. 특히 이날 행사에서는 전국 자치단체 최초로 사회 각 분야의 모범이 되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봉사, 효행, 청년 기업가 등 총 일곱 개 부문의 청년상 시상이 진행됐습니다. 청년과 시민이 함께 어우러져 세대를 뛰어넘는 공감과 소통의 장으로 성대하게 치러진 청년축제. 청년축제의 열기를 이어받아 오는 삼십 일에는 시청 강당에서 청춘 시작을 주제로 한 개그맨 김영철 씨의 강연이 펼쳐집니다. 청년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.